중학교 때부터는 영화를 상당히 좋아했는데, 내가 이제 문학 소년이었어요, 그때. 근데 어느 날 오발탄이라는 영화가 들어왔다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러 갔는데, 그거 보러 간 이유는 오발탄은 내가 소설을 이미 읽었고 또 그 시나리오를 읽었어요. 집에서 책방을 했기 때문에 영화 잡지 속에서 시나리오를 읽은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소설을 시나리오로 이렇게 각색한 걸 읽어본 거지. 근데 영화가 들었다니까 상당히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극장에 가봤어요. 가면서, 아니, 그 유현목 감독의 오발탄을 쭉 보고 나서 극장문을 나오면서 참, 내가 이제 원래 소재를 하나 받고 그것이 시나리오화되는 과정도 받고 이제 영화를 본 건데, 그러면 그 이야기를 저렇게 영상으로 옮기는 작업을 누가 하는 거야? 그게 감독이더라고. 그래서 아, 감독이 그걸 하는구나. 그럼 나 감독해야겠다. 그 오발탄이 내가 영화 감독을 하기로 결심하게 된 영화예요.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, 원래 내가 그 영향을 어려서 문학소년일 때 뭐라고 그러죠? 전후문학 전집에 심취했었어요. 그래서 전후문학이라는 것은 전쟁을 통해서 가치관이 전도되고 이제 새로운 윤리가 형성되고 그리고 피폐하고 이럴 때 소위 이제 문학 자체가 리얼리즘적 접근을 통해서 독자들한테 어떤 상실감, 절망, 실존 문제 이런 걸 이제 보여주는 거였는데 거기에 영향을 좀 받았어요. 그래서 영화 오발탄을 보고도, 오발탄도 이제 리얼리즘 문학에서 출발한 건데, 보고 나서 영화 감독 한다고 할 때도 아, 나는 이 사회 문제를 좀 깊숙이 파고드는 영화를 좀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사실은 영화 데뷔할 때쯤은 그런 생각이 거의 사라져버렸지. 왜냐하면은 상황이 그걸 만들어주지 않아. 검열이라는 게 있었고, 그 검열에서 사회비판적인 요소를 이 검열을 통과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이제 그냥 이 주어진 작품, 또 그 장사꾼들이 좋아할 만한 작품 이런 것들을 찾다가 87년 6월 항쟁을 겪고 나서 아, 이 국민이 정부를 이겼구나. 국민이 정권을 이겼구나. 그러면 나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권을 이길 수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남부군이라는 게 나왔고, 말하자면 남부군이라는 영화가 이제 좀 터닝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그게 나오게 된 계기는 나 스스로에게 내 뒤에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작품을 할 수 있어 라는 어떤 자신감이랄까, 이런 것이 작용했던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좀 그 사회 문제 혹은 뭐 정치 문제, 이런 문제에 접근을 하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니까 나이를 먹은 한국 영화 감독이 없는 이유는 크게 보면은 이제 영화 산업 환경이 바뀌면서 투자자들이 젊어졌어요. 투자자도 젊어졌지만 투자 실무자들은 더 젊어. 그래서 투자 실무자들이 나이 먹은 선배를 만나기를 꺼려해. 나도 잘 안 만나줘요. 그러니까 내가 시나리오를 하나 만들었다. 그러면 투자자한테 보여줘야지 대화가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그들이 뭐 간접적으로 보내도 보내면 이제 그 시나리오에 대한 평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 평가를 직접 하기를 싫어해. 직접 하면은 아, 뭐가 잘못됐어요? 그거 나도 고치고 싶은데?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, 그게 아니고 뭐 이제 간접적으로 아, 그 시나리오 봤더니 뭐 마음에 안 든다. 이 정도로 돌아온다고 피드백이. 그게 사실은 소위 이제 서양의 경우는 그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그런 또 평등하잖아. 일로 만나는 거기 때문에. 근데 이 대한민국은 동방예의지국이라서 일로 만나더라도 선배를 해줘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만나기 싫어해요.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, 그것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, 자기들이. 아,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감각이 낡았어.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한다고. 근데 영화라는 것이 반드시 20대를 위해서 30대를 위해서 만드는 영화는 아니잖아요. 영화라는 폭이 이렇게 넓어졌는데 관객 폭이 넓어졌고, 그러면 또 이 지그시 나이를 먹은 사람들이 관조할 수 있는 그런 영화도 나올 수 있는 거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감각이 낡았다고 얘기를 하지. 예. 그래서 그리고 영화 감독이라는 것이 뭐 끊임없이 현실과 소통하고 지금 트렌드가 어떤가도 공부하고 그런 사람들인데, 감각이 낡았어도 알긴 알잖아.
그럼 그걸 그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녹여낼 때 훨씬 더 안정된 영화가 나올 텐데 그런 생각들을 투자 실무자들이 안 해요. 예? 그게 안타까워. 나는 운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상당히 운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이번 블랙머니가 잘 됐으면은, 결과가 좋아졌으면은 많은 동료들, 일을 안 하고 있는 동료들이 다 준비하고 있거든. 그들도. 그들이 좀 용기를 냈을 텐데, 아니 이게 이 외풍을 맞은 바람에 그게 효과를 발휘를 못 해가지고 좀 안타깝습니다. 이거는 이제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, 그 법으로 해결해야 될 거예요. 법. 이게 사실은 냉정히 보면 공정거래에 위배되거든요. 예. 그리고 독과점이라는 것 자체가 그 법에 위배되는 것이고, 근데 현재의 스크린 독과점 문제가 현행법상으로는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사실은 법적으로 엄격히 하면 저는 그 법에 걸릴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피할 구멍이 있으니까 그들이 그걸 선택할 거 아닙니까? 근데 <clears throat> 이게 왜 그 문제냐면, 이거는 영화 산업과 영화인들이 같이 망하는 길이라고 난 생각해요. 막 인위적으로 시장을 왜곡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좋은 작품은 좋은 작품대로 관객들을 선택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, 더 큰 작품이, 더 뛰어난 상품이 좋은 작품이 나와도 말하자면 상영 기회를 박탈시켜가지고 그 좋은 작품을 관객들한테 못 만나게 만든다. 이거는 관객들에게는 이 좋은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기 때문에 관객들이 영화의 싫증을 낼 염려가 있어요. 왜냐하면 블록버스터라는 것은 거의 이 매뉴얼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예? 관객들은 이러이러한 걸 좋아한다. 거기다 갖다 대주는 건데, 그런 영화들만 나오면은 언젠가 관객들이 금방 싫증을 내거든요. 그래서 끊임없이 작은 작품들에서 새로운 것들이 나오는 건데, 그런 것을 다 죽여버리니까 관객들 실망하면서, 내 생각에는 지금 같은 추세로 나가다 보면은 한국 영화인들이 점점 영화로부터 멀어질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빨리 이걸 제도적으로 보완하고 고쳐야지, 그렇지 않으면 한국 영화 위험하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한국 영화 100년의 그 성과가 늦었지만 봉준호라는 아티스트를 탄생시킨 거라고 생각해요. 예?
우리가 이 1980년대, 90년대를 거쳐면서 스크린 쿼타 문제, 또 미국 영화 직배 문제 이런 것과 영화인들이 싸워가면서 그런 어떤 한국 영화에 대한 긍지와 자신감 이런 것들이 생겨났고, 그것을 바탕으로 대기업이 그 영화계에 들어오면서 말하자면 질적 향상을 가지고 오고 이러면서 영화가 발전을 했는데, 이제 그 결실을 한국영화 100주년을 딱 2019년에, 예? 19년에 그 몇 가지를 드러냈어요. 그런 성과를 드러내면서 마찬가지로 그 위기를 관객들한테, 우리들한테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의 100년은 이 위기를 극복할 때만이 보장할 수 있는 100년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게 이 영화인들의 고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, 이건 정부의 그 정책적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나. 문화예술에 대한 어떤 이대상을 정부가 좀 거시적으로 가지고 계획을 세워야 되지, 지금 현재와 같이 대기업 의존해서 이 문화예술의 발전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나는 그냥 괜찮은 좋은 영화 감독이 있었구나, 이렇게 그냥 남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가 평소에 인터뷰할 때 얘기하지만은 훌륭한 아티스트라는 그런 생각지 않아요, 내가. 왜냐하면 아티스트라는 것은 이 자기 세계를 자기식으로 관객 의식하지 않고 만들어내야만 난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생각해요. 근데 나는 항상 영화를 만들면서 내 영화가 관객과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가, 이런 것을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나는 아티스트가 아니고 대중 영화 감독이다. 나는 이렇게 스스로 생각해요. 예? 예, 그래서 대중영화 감독으로서 참 괜찮은 감독이었는데, 예, 좋은 감독이었는데, 이런 소리를 듣고 싶어요.